네, 반갑습니다. 강산입니다. 스트라이크 같이 말씀드려보도록 할 텐데, 스트라이크가 보시면 최근에 지금 한번 상폐 빔이 나오고 나서 그 뒤로 지금 8,000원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면서 지금 10,000원대 순간적으로 거의 12,000 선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밀리면서 빠졌는데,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여기서 계속 찍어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게 있어요. 지금 급한 거는 여러분들이 아니라 바로 세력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말은 뭐냐면 스트라이크 거래되고 있는 거래소가 사실 빗썸과 업비트가 유일하기 때문에 이 두 개 거래소에 21일날 상장 폐지가 된다라고 하면 그 이후로 정말 스트라이크를 매도할 수 있는 그 거래소는 하나도 없다라는 거예요. 유니스왑에서 매도할 수 있는 그 물량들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제가 결국 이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이 코인을 공략하면 되는지 제가 이 부분 위주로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괜히 영상을 찍은 게 아니라 여러분한테 8,600원일 때 그리고 8,500원일 때 계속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급한 거는 여러분들이 아니에요, 세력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영상 마지막쯤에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부분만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때 가격은 8,600원 정도였었네요. 얘들은 아직까지 진짜로 그 물량들을 모두 다 팔지 못했어요. 그 말은 결국에 얘들이 진짜 팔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한 번만 올리고 이렇게 내린 게 아니라 한 번 올리고 여러분들을 의심하게 만드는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또다시 한번 이렇게 올리면서 오, 이거 진짜 상승인가 보네 하고 여러분께서, 자, 제가 여러분들 정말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이거 여러분들 영상 조작이 될까요? 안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지금 왜 찍었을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내가 이 코인을 수익을 내기 위해서 단기 지금 내가 트레이딩을 할 필요가 없다. 그런데 제가 왜 영상을 찍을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최근에 여기서 매수하셨던 분들 지금 조만간 오늘 밤쯤에서 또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건데 그때가 결국 여러분들의 매도 기회가 올 수 있기 때문이에요. 즉 여러분들 이제는 우리가 기다렸던 구간들이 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비중을 줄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죠. 왜 세력은 지금 업비트에서 갑자기 또다시 한번 이렇게 급등을 시킬까요? 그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공시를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자, 스트라이크 처음에 상폐빔 나왔던 시간을 기억을 한번 해보세요. 4시죠. 7월 4일 4시였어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내부자들은요, 이미 스트라이크가 거래 정지될 거를 그날 아침부터 알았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 여러분들 보시면 정말 신기한 게 이날 상폐빔이 4시에 나오긴 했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날 아침 9시부터 수상한 매수세가 들어왔죠. 여러분들 이거 뭘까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거래소도 이미 세력이 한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결국 뭐냐면 이거 결국 물량들 넘기기 위한 작전 오늘 또 들어올 거예요. 그러면 결국 여러분께서 어떻게 될까요? 이 고점 넘긴다에 베팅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께서 여기 본절 오면은 일단 정리하시고 내가 그리고 신규 진입한다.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 미친 짓이에요. 최대한 여러분께서 먹고 나오셔야 된다. 자, 그럼 여러분께서도 궁금하겠죠? 아니 그러면 내가 도대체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면 되는데?
그래서 제가 조만간에 여러분들 어차피 가격 모니터링하기 생각보다 쉽지 않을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고점 올 때마다 여러분들 이때 빨리빨리 매도해보세요 이제 라고 이제 제가 문자 보내드리면 최대한 업비트 접속해서 최대한 스트라이크 여러분들 매도하는 방향으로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셔야 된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지금 신규 진입 타이밍 문자 안 보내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는 제가 여러분한테 매도 문자 보내드릴 거니까 제 매도 문자 받고 투자에 참고하실 분들은 제 휴대폰 번호 010-7648-8263으로 스트라이크라고 남기시면 돼요. 당연히 모두 다 무료고 제가 여러분들 이거 웬만하면 그냥 투자에 참고만 하라고 말씀드리는데 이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는 여러분께서 가급적 매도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 제가 이거만 좀 보내드릴 거니까 꼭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리도록 할 테니 정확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구체적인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제 휴대폰 번호로 스트라이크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어차피 당연히 모두 다 무료고 이 번호 입력하기 귀찮으시면 밑에 더보기란에 스트라이크라고 문자 입력하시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부담 없이 문자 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럼 핵심은 뭘까요? 결국 그럼 이게 오늘 11,000원, 2,000원까지 오른 게 그런 마지막 펌핑이었을까요? 아니에요. 얘는 결국에 오늘 여기서 한 번 더 횡보했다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급등 일으키면서 이 고점 넘기되 우리 결국에 이 고점 수준까지 얘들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이끌 거예요. 유혹할 거다라는 거죠. 그럼 여러분들은 매수할 수밖에 없겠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세력도 남은 시간이 6일밖에 남지 않았다. 그럼 결국 오늘 내일에서 어느 정도 얘들이 여기서 승부를 볼 거예요. 즉 급등 일으킨 다음에 팍 떨구는 흐름들이 이어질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번에 잘 집중해서 매도해야 되겠다. 이 생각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100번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현실적인 전략들 말씀드려도 아마 많은 분들께서 내일 이렇게 급등 나올 때 매수 많이 할 건데 적어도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그러지 마시고 최대한 비중 줄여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만 접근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여러분께서 내가 언제 매도할지 좀 문자로 타이밍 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휴대폰 번호입니다. 010-7648-8263으로 스트라이크라고 문자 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